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날씨가 그래도 비가 한 번씩 멈춰서 좋네요. 거리대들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떻게 했는지 하나씩 살펴봐야지 찍을 적에 많이 살펴보거든요. 상황이 어떤지, 물음이 있는지. 그래도 확인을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찍으면은 그게 빨리 발견이 되더라고요. 헤라죠, 헤라. 헤라는 참 변함없이 예쁘네요. 야, 조금은 초록해졌어요. 그래도 가운데가 이런 데 보면은 그래도 색감이 안 빠지고 여름 장마인데 이 정도면 진짜 very good이죠. 너무 예쁘네요. 묵은 아이니까 묵은 아이들은 한편으론 예쁘기도 하지만은 묵은 아이들은 또 뿌리가 오래 묵으면 썩는 수가 있어서 그런 것도 살펴야 되고 장단점이 있네요. 어쨌든 헤라는 여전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네요. 요거는 키센스, 요거는 색은 빠졌지만 조금 컸네요. 여기로 물을 받아 먹었나 봐요. 딱딱해요. 비 올 때 옆으로 물을 받아 먹은 상태 같아요. 요 레드 샴페인 요것도 단단하네요. 여기가 조금 불그스레한데 예, 뿌리를 아니 하엽 정리를 하고 나니까는 조금 올라와서 목대가 큰 것처럼 올라왔죠. 그래서 마사토를 보충을 해줬는데 위쪽으로 약간 뽕긋해졌어요. 이건 왁스죠, 왁스. 자구가 달려가지고 요것도 밑에가 달렸는데 요건 양쪽으로 이렇게 달렸어요. 이쪽에 하엽을 떼다가 이파리가 하나 떨어졌어요. 밑에까지 나왔는데 이렇게 왁스 진짜 많이 다네요. 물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 빠진 상태고요. 요거는 자구가 엄청 컸어요. 제일 크게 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얘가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와, 양쪽 두 개가 있어서 완전 찌그러들었어요. 이렇게. 우리 집 흑사금을 보면은, 어머, 벌레야 뭐야. 벌레 아니구나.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이런 게 벌레로 보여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좀씩 이파리들이 안 좋고 얘가 좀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상하더라고요. 생장점이. 요거를 그냥 꼬집기, 속파기, 꼬집기죠, 꼬집기. 꼬집어서 떼내버렸어요. 이것도 그렇고.
조금씩 조금씩 이상한 애들이 나오더라고요. 중간에 이렇게 하엽도 생기고, 이것도 이파리가 또 떨어지네. 이렇게. 확실히 여름에는 다 뭐든지 힘든 상황 같아요. 여기도 이파리가 좀 떨어졌어요. 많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지금 마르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애들이. 그래서 이 영상 찍으면서 보면은 그래도 살펴볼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 조금 지나치면은 이제 병이 나 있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뽑아봐야 되는 거죠. 이것도 목대가 이렇게 얇아 가지고 물을 자주 고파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에오니움 속 애들이 다 목대가 목질화 돼 있죠. 나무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잎장도 얇고 물을 많이 고파하는 애들 중에 하나예요. 흑사금 현재 이렇게 별로 실하지 못한 것 같아요. 장마를 호되게 겪고 있는 것 같네요. 흑사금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핑크베라. 요거는 그래도 굳건하네요. 요거는 물은 안 받아 먹었는데 그래도 그렇게 물고파진 않고 잘 있어요. 헤라, 아니, 핑크베라. 헤라가 자꾸 입에서 나오고 있네요. 잘 있어요. 여기가 좀 벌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됐었는데 벌어지네요. 얘가 커지면서 이쪽으로 뉘어지는 것 같아요. 여전히 예뻐요. 뭐 물이 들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아주 얼굴들이 예쁜 핑크베라입니다. 요거는 앙블리가 물이 빠졌네. 어머나, 드디어 물이 빠졌어요. 그래도 이거보다 더 빨갛게 있었는데 물도 빠지고 요게 좀 벌어졌죠. 단단해요. 이파리들이 워낙 두꺼워서 요 자구들도 잘 크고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잘 있답니다. 목대가 이렇게 두꺼운 앙블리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연봉. 이게 오래됐더라고요. 이것도 연봉도. 요것도 적심을 한 거거든요. 여기 적심했는데 적심한 그 목대는 뭐 자구 뭐가 잔뜩 나오긴 나왔었어요. 방울방울 나왔는데 그게 터지질 않고 그대로 그냥 있더라고요. 1년을 넘게. 결국은 그냥 버렸어요. 요거는 이제 자라 나와 가지고 제대로 뿌리 잘 내리고 크고 있는데 요거는 분갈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잘 크고 있답니다.
적심해서 개체수 늘리려다가 실패한 연봉입니다. 아니, 연봉이라 그랬나요, 제가? 수연. 연봉이라고 한 것 같아요, 계속. 선생님 말이 아무 말이 막 나와요. 여기 글씨가 여기 있는데도 참. 프릴 수연이죠. 프릴 수연. 이런 모습이고요. 뭐 슈퍼클론은 뭐 여전히 멋있죠. 많이 작아졌어요. 이거는 두껍고 더 넓적해졌는데 이파리는 크기는 작아졌어요. 이제 화분 안에 쏙 들어갔어요. 전에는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게 가시가 손톱이 건드려졌었는데 지금은 그럴 염려가 없네요. 많이 작아졌네요. 그래도 멋진 포스로 잘 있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요것도 물을 뺐네요. 콜로라타 아이스. 요것도 빼긴 뺐는데 조금 있고요. 잘 크고 있답니다. 콜로라타 아이스. 요건 왁스. 자리가 좁아서 삐딱해졌는데 진짜 잘 크네요. 자구가 많이 컸어요. 요거는 삼두 군생으로 잘 크고 있어요. 이게 자구가 밑에서 나오면 이렇게 쑥 나오지 않고 자연스럽게 군생으로 되는데, 위쪽에서 나오면 이렇게 길게 나와가지고 크니까 조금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요. 이런 모습이고요. 글램핑크가 요새 조금 빠졌네요. 그래도 물 한 잔 가면은 글램핑크하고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두 개가 물이 얼마나 이쁘게 들었는지. 걔네들은 요즘에 드는 애들이더라고요. 얘도 그렇고. 지금은 조금 빠졌는데 아무튼 그 애 둘이가 그렇게 화려하고 예뻤어요. 우리 집 글램핑크는 요 정도에서 물을 빼고 있네요. 불꽃은 물을 더 진하게 들어줬죠. 전에 색깔하고는 다르죠. 좀 시들었는데 전에는 다홍 색깔 비슷하게 났는데 지금은 빨간색으로 물이 드네요. 저쪽에 있는 애는 색깔이 거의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건 좀 달랐었거든요. 커지니까 이런 색깔로 나오네요. 멋있죠, 불꽃. 아주 큼직한 게 그냥 멋지네요. 물도 잘 들고. 이거는 노블이죠. 이게 노블. 요것도 밖에 내놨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하엽이 생기면서, 자, 요것도 적심한 거예요. 적심해서 했는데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골든 글로우. 여기 있던 애를 빼고 여기다 내놨는데 자구가 죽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거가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 2년 됐어요. 이게 이게 이렇게 물 반응이 이렇게 흐물흐물해요. 물 고파서. 요거를 분갈이를 해야 돼요. 분갈이 할 때 자구 때문에 심는 거를, 이게 자구가 없으면 이 정도 심으면 좋은데 이게 간신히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분갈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잘 크네요. 이렇게 힘이 없네요. 많이 물고 파는데요. 요거는 솜녀. 색깔이 와, 진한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와, 얘는 자구를 안 달아요. 얘는 요즘에 창들이 자구를 잘 다는데 얘도 그렇고, 불꽃도 저쪽에 오래 묵었는 애도 있는데 걔도 전혀 한 번도 안 달았어요. 요것도 자구를 안 달고 있고요. 슈퍼클론도 자구를 안 다는 애 중에 하나 같아요. 창들이 요즘에 자구를 엄청 달고 있는데 안 달고 있다는 거. 색감은 아주 예쁘게 지금도 들고 있다는 거요. 장마 기간에도. 오팔리나도 꿋꿋하게 잘 사네요. 그래도 세 개 합식한 아이들인데 많이 작아졌죠. 처음에 데려올 때 엄청 컸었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얘도 펄민트도 이것도 작년 8월에 해줬네요. 이것도 작년 8월에 물고파진 않고요. 얼굴이 많이 작아지고 목대도 길어지고 그랬답니다. 펄민트의 모습이고요. 비치후리대, 둥근이 비치후리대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와, 예쁘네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가지고 열심히 잘 자라고 있어요. 동글동글하게 이쪽도 이렇게 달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달고 있더라고요. 너무 이쁘게 잘 크고 있답니다. 둥근이 비치후리대의 모습입니다. 아, 예쁘네요. 초록해도 예쁜 애가 이거예요. 상악은 연두빛이고요. 연두빛 중에서도 제일 예쁜 연두빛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런 모습으로 걸이대들은 잘 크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에요. 거의 다 초록색이죠. 저쪽에는 그래도 파피스로즈하고 루비도나하고 까라솔이 있어서 조금 색감이 있네요. 전에는 이쪽이 화려했었는데 이쪽이 조금 더 요게 있어서 좀 화려한데 거의 다 초록색으로 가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